안녕하세요. 도군TV입니다. 먼저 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월요일장 테슬라 주가가 또 한 번 상승을 해 주었습니다. 시장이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테슬라 주가는 2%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제가 예전에 760불 초반자리 뚫으면 빠르게 치고 올라갈 수 있다고 말했었죠. 뒤에서 자세히 알아보고요. 테슬라는 프리몬트 공장에서 4680 파일럿 라인을 위한 고용을 시작했습니다. 4680 제조 라인에서 일할 생산 직원을 위한 자리를 열었음을 보여줍니다. 생산 준회원에 지원하는 사람은 18세 이상이어야 한다고 하네요. 테슬라는 해당 직무에 지원하기 위해 사전 경험이나 학위가 필요하지 않다고 명시합니다. 테슬라의 직위 설명에 따르면 생산 직원 직위는 육체적으로 힘든 직업이라고 합니다. 테슬라는 또한 pilot line associate 관리자에 대한 채용 정보를 게시했습니다. 생산직과 달리 4680 파일럿 라인의 관리자에 지원하는 사람들은 풍부한 경험이 있어야 한다고 하네요. 프리몬트의 4680 파일럿 생산 라인에 대한 테슬라의 최근 채용 램프는 Elon 머스크가 지난 실적 발표에서 언급한 일정 문제를 해결했을 수 있음을 암시합니다. 일종의 소규모 생산에서 대량 생산으로 전환하는 데에는 여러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머스크는 2011년 2분기 실적 발표에서 우리는 기본적으로 calendering이라고 하는 것 또는 기본적으로 특정 높이로 음극 물질을 부수는 것에 대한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롤러를 통과하면 기본적으로 피자 도우처럼 부서지지만 매우 단단한 피자 도우가 된다고 합니다. 달력 롤을 찌그러뜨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롤이 작을 때 일어난 일이 아니라 롤이 더 커질 때 일어나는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기가 텍사스와 기가 베를린에서 운영이 시작되면 테슬라는 구조적 배터리 팩과 4680 셀을 갖춘 모델 Y 차량을 제작하는 것을 목표로, 그러나 테슬라는 비구조적 배터리 팩과 2170 개의 셀을 사용하는 백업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머스크는 또한 기가 오스틴과 기가 베를린에서 대량 셀 생산을 위한 대량의 장비가 주문되었거나 해당 시설에 도착할 예정이라고 발표했습니다. 그는 테슬라가 2022년 어느 시점에 연간 100기가와트시 속도에 도달할 수 있을 것이라고 추정했습니다. 100기가와트시를 달성하기 위해 모든 장비를 설치할 것이며 올해 말까지 연간 100기가와트시 비율이 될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이제 베를린 공장이 본격적으로 움직이게 되면 4680셀의 대량 생산도 기대해 볼 수 있겠네요. 테슬라 기가 베를린은 직원들의 편리한 통근을 위해 지역구와 협력하고 있다고 하네요. 기가 베를린은 전기자동차 생산 시설을 인근의 에르크너 마을로 연결하는 자전거 도로를 만들어 제조 공장에서 최종 직원을 위한 더 쉬운 통근 경로를 구축할 것이라고 합니다. 자전거 도로는 기가 베를린과 에르크너 마을을 연결하며 길이는 2.5km로 인근 마을 주민들이 테슬라 공장에 근무할 경우 출근할 수 있는 고속도로를 제공합니다. 문서에는 즉각적인 조치로 오데르스피리 지역의 지역행정부는 에르크너 시와 함께 자전거 도로를 건설할 계획이라고 표시합니다. 목표는 빠른 자전거 경로 연결을 통해 에르크너 도시 지역에서 테슬라 기가 팩토리를 연결하는 것입니다. 에르크너 시는 이를 위해 도시 자산을 제공하고 있다고 하네요.
테슬라는 2020년 11월 19일부로 기가 베를린에서 최대 7,000명을 고용할 계획이었습니다. 프랑크푸르트 고용청에 따르면 기가 베를린은 기가 팩토리 운영만으로 7,000개의 일자리를 창출할 것이며 200명이 현장에서 일하고 있다고 합니다. 테슬라 기가 베를린은 올해 말 차량 생산을 시작할 예정이며 회사는 기가 페스트로 알려진 10월 9일에 시작 이벤트를 개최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기가 베를린의 수많은 일자리가 제공이 되므로 시에서도 적극적으로 협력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10월달 시장의 큰 조정만 없으면 테슬라 주가도 한번 크게 기대해볼 만 하네요. 자, 그럼 월요일장 S&P 500 확인하면서 출발하겠습니다. 미국 월요일장 S&P 500 살펴보겠습니다. 테슬라 플러스 2.19% 상승하면서 마무리됐고요. 지금 나스닥 지수가 안 좋았기 때문에 빅테크 기술주들이 좀 안 좋은 모습이 대부분 보여졌습니다. 자, 마이크로소프트 1.7%대 하락을 했고요. 애플도 1%대 하락을 했습니다. 자, 엔비디아도 1.9% 하락을 했고요. 구글과 아마존도 0.5%, 0.8% 하락을 했습니다. 페이스북은 거의 보합 수준에서 마무리가 되었고요. 에너지 부분이 좀 강한 그런 장이었습니다. 그리고 헬스케어 부분도 많이 좋지 않은 그런 장이었습니다. 2021년 9월 27일 월요일장 테슬라 보시겠습니다. 791불 플러스 2.19% 상승하며 마감했고요. 시작은 773불 시작했으며 최고 799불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최저 769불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3대 지수 보시겠습니다. 나스닥 마이너스 0.52% 하락을 했고요. S&P 500 마이너스 0.28% 하락을 했습니다. 다우는 플러스 0.21% 상승을 해 주었습니다. 캔들 보시겠습니다. 밑꼬리보다 윗꼬리가 조금 더 긴 양봉 캔들이 나왔고요. 거래량은 좋습니다. 지금 좀 더 늘어야 더 좋고요. 지금 현재 이 윗꼬리가 긴 캔들 한번 눌림목이 올 수 있다. 자, 이런 상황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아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자, 보조지표 지수 확인해 보겠습니다. RSI 69.25. 자, 많이 올라가 있는 지금 상황이죠. 하지만 지금 현재 흐름이 계속 이어진다면 눌림목 대 RSI가 조금 하향으로 낮춰지면서 다시 한번 재상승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자, MACD EMA 위로 지금 돌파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뭐라고 했죠? MACD EMA 위로 올라갈 때 그 타이밍 제가 꼭 보시라고 했죠. 자, 정확히 이 타이밍이 자, 상승 시작 타이밍이죠. 자, 정확히 EMA 위쪽으로 지금 상향 돌파가 되면서 지금 이런 이틀 동안에 좋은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머니 플로우는 계속해서 평행을 유지하는 모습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지선 살펴보겠습니다. 단기 지지선 769불, 769불이고요. 그 밑으로는 750불이 되겠습니다. 자, 단기 저항선은 위로 803불이 되겠고요. 그 위로는 812불이 되겠습니다. 매물대가 보여지는 테슬라 일봉 차트입니다. 자, 지금 여기 제가 그어놓은 노란 박스권 보이시죠? 자, 이 부분을 이제 시원하게 700 초반 위로 상향으로 지금 돌파가 된 상황입니다. 그쵸? 자, 이렇게 위로 올라갔고요. 자, 시원하게 지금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부분이 어느 부분인가 하면, 자, 지금 이 부분부터 지금 500대부터 천천히 지금 여기까지 올라왔죠. 자, 이 부분까지 천천히 이렇게 보시다시피 올라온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뭐 중간에 가파르게 한번 올라왔지만 바로 또 상승폭을 반납한 이런 모습들이 많이 나왔고요. 하지만 지금은 이때 부분과 다른 부분이 보이십니까? 자, 일단 이 상승폭이 점점 가파라지고 있다. 지금 연두색으로 제가 그어놓은 선 보이시죠? 자, 상승폭이 점점 가파라지고 있다. 그리고 상승폭을 반납하지 않고 있다. 자, 이런 모습은 뭐냐? 자, 대세 상승장으로 갈 수 있는 확률이 좀 높아지고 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자, 제대로 만약에 거래량만 붙으면 전고점 900 충분히 갈 수 있다고 저는 보고 있고요. 지금 현재 흐름 분위기 너무 좋습니다. 자, 문제는 제가 얘기했죠. 시장의 영향입니다. 이 영향이 변수고요. 자, 9월달, 10월달까지는 이 시장을 좀 주시를 하셔야 좋을 듯 싶습니다. 현재 가파르게 상승 구도가 잡혀가고 있다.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지금 일봉의 투자 심리가 좀 높습니다. 지금 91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테슬라 매물대가 보여지는 월봉도 잠시 보시겠습니다. 자, 월봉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이 캔들, 아주 이쁜 캔들이 나왔습니다. 자, 밑꼬리 다 달고 있죠. 자, 보시다시피 월봉 계속해서 이때부터 밑꼬리 달고 올라가는 장기적 추세의 흐름을 타고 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이대로 만약에 마무리가 된다면 올해 하반기 조금 기대해 볼 만한 주가 흐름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월봉의 현재 투자 심리는 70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테슬라 60분봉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제가 예전에 말씀을 드렸었죠. 760불 초반을 만약에 돌파가 하게 된다면 시원하게 위쪽, 그때 당시 이제 1차 저항선 기준 거의 780불 부근까지 시원하게 올라갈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자, 보시다시피 지금 시원하게 790불까지 지금 시원하게 올라와 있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맞죠? 예, 760불 돌파하자마자 시원하게, 자, 이런 모습이 나왔고요. 제가 그 전에 또 요때 대량 매매가 한번 많이 들어왔을 때 말씀드렸죠. 자, 무언가 있는 것 같다고. 자, 지금 흐름이 크게 요동치고 있다. 자, 흐름은 지금 차근차근 올라가는 그런 흐름에서 좀 크게 상승폭이 지금 보시다시피 각도가 많이 나오면서 지금 상승이 나오고 있죠. 자, 이 모습이 지금 현재 상승으로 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하지만 지금 시장이 아주 안정되지 않았고 시장이 변수도 있기 때문에 자, 그 부분을 조금 유의하시면 좋을 듯 싶고요. 자, 여기서 이제 거래량이 붙어준다면 전고점까지는 충분히 무난히 올라가지 않을까 하는 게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거래량만 좀 터져주면 참 좋겠네요. 지금 현재상. 자, 그리고 위쪽으로 이제 단기적으로는 800불을 돌파하느냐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여태까지 봐왔던 저항선들 있죠. 예, 제가 말씀드렸던 여태까지 저항선들이 지금 지지선으로 이제 바뀌었기 때문에 그 부분 염두하시고 주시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테슬라 일봉 PNF 차트 잠시 보시겠습니다. 자, 지금 요 동그라미 친 두 부분 볼륨 보이시죠? 자, 이 첫 번째 이게 지금 4월달 볼륨인데요. 자, 요 4월달에 나온 이 볼륨, 지금 요 정도의 볼륨 이상의 볼륨이 지금 현재 9월달 이 볼륨이 나와준다면 이 전고점까지 충분히 갈 힘이 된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중요하게 봐야 되는 이 차트 분석상 요 볼륨 크기가 이 크기보다 더 많이 나오나 주시하면 좋을 듯 싶고요. 자, 앞으로 밑으로 좀 눌릴 수 있습니다. 자, 눌릴 수 있는 부분은 지금 흐름상 흐름상 크게 문제되지 않고요. 당연히 많이 올라갔으면 좀 눌렸다 가는 게 좋습니다. 오히려 계속 상승하는 것보다 눌림목 있는 게 더 좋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테슬라 order flow 보시겠습니다. Inflow 4114, outflow 3858. 자, 전체적인 매수세가 우위에 있던 그런 장이었습니다. 자, 대량 매수세 또한 강했는데요. 지금 이틀 연속 강한 모습을 보이면서 상승을 이끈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 거래량이 조금씩 늘어나면서 상승의 힘을 조금 실어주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거래량은 앞으로 조금 더 늘어나야 좋습니다. 대량 매매 부분 보시면 예전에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예, 반원을 그리면서 올라갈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예상대로 그렇게 진행하여 상승에 또 힘을 보태주었네요. 앞으로 거래량만 꾸준히 늘어나면 탄력이 붙을 것 같습니다. 제가 거래량이 점점 늘어날 거라고 했던 말 기억하시죠? 그 볼륨 주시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현재 대량 매매 흐름은 자, 이런 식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아크인베스트 ARKK 보시겠습니다. 비중 1등 여전히 테슬라고요. 10.61% 비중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2021년 9월 23일 비중 10.20% 가져갔고요. 2021년 9월 27일 테슬라 비중 10.61%로 가져가면서 비중이 상승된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나스닥 현재 미국 나스닥 종합 흐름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녹색 진하게 표시된 부분이 지금 나스닥이거든요. 자, 흐름 보시면 지금 이 부분 지금 한 번씩 꺾였다 올라가고, 이 부분부터 꺾였다 올라가고, 꺾였다 올라가고, 꺾였다 올라가고, 자, 꺾였다 올라가고 이런 부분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도 그 부분의 일부분입니다. 지금 한번 꺾였다 올라가서 또 한번 살짝 꺾였다가 다시 위쪽으로 올라갈 듯 싶습니다. 큰 조정이 오면 이 밑으로부터 이제 하락이 계속 나오겠죠. 하지만 요 굵직굵직한 요 하락 이 부분이 깨지지 않는다면 이 큰 조정까지는 나오지 않을 것 같고요. 자, 밑으로 살짝 눌렸다가 좀 내려왔다가 다시 반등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나스닥 정확한 차트 일봉 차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나스닥 일봉 차트입니다. 저 현재 나스닥 한번 올라갔다가 요 갭하락이 한번 나왔죠. 자, 그리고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예, 이쪽 구간, 이 구간에서 좀 움직일 확률이 높다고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지금 계속해서 이 구간에서 움직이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중요한데 앞으로 여기서 이제 위쪽으로 올라갈지 아래쪽으로 올라갈지 둘 중 하나가 나올 겁니다. 자, 만약에 아래쪽으로 내려간다고 하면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자, 요 구간 밑에까지 이제 보셔야 합니다. 자, 요 구간까지 보셔야 하는데 요 구간까지 오면은 아마 반등이 나올 것 같고요. 지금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부분까지 하락보다도 지금 요 구간 안에서 자, 요 선, 요 14,808 요 라인 안에서 이번에 단기적으로 해결이 될 듯 싶습니다. 자, 맞고 반등이 이렇게 나오던가 이 부분에서 횡보를 좀 하다가 위쪽으로 방향을 잡을 듯한 그런 모습이 나올 듯 싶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하게 보셔야 될 부분은 지금 EMA 5가 EMA 20 밑에 있죠. 자, 이 부분이 이제 상향으로 돌파가 될 그 타이밍이 있습니다. 그 타이밍에 시장이 조금 반등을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확률적으로 좋을 듯 싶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테슬라 주가는 700불대의 저항선을 모두 뚫고 올라갔습니다. 이제는 이전의 저항선이 지지선으로 바뀌면서 단기적으로는 이 지지선이 무너지는지 확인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눌림목이 생길 수도 있는 구간에 있습니다. 하지만 상승 추세 흐름은 아주 좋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변수는 계속해서 시장의 지수 영향입니다. 9월달, 10월달까지는 시장의 지수 상황을 주시하셔야 좋습니다. 800불대로 치고 올라가서 800불대에 물려 계셨던 분들 마음 좀 조금 편안해지셨으면 좋겠네요. 저희 테슬라 올해 타겟 프라이스는 아직 변함이 없습니다. 올해 타겟 프라이스 영상 못 보신 분들 중 궁금하신 분은 오른쪽 위에 링크해 놓겠습니다. 가서 보시고요. 예전에 테슬라 주가가 600불에 있을 때 700불만 가도 좋을 것 같다고 하신 님들 생각이 나네요. 올해 700불만 가도 좋다는 분들도 계셨는데 지금 생각도 같은 생각이신지 궁금합니다. 이제는 더 위를 바라보고 계시죠? 사람 심리가 다 그렇습니다. 중요한 건 내가 생각한 주가보다 더 갈 수 있다는 겁니다. 주가가 상승하지 않을 땐 계속 안 할 것 같고, 상승할 땐 또 계속 상승할 것 같고, 하락할 땐 계속 하락할 것 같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주가는 계속 상승할 수도 계속 하락할 수도 계속 그 자리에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꼭 명심하시고요. 본인의 생각의 폭도 넓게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기가 상하이는 올해 9월에 주목할 만한 목표를 달성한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현지 보고서에 따르면 테슬라의 중국 전기자동차 공장은 9월에 하루 1600대의 모델 Y 생산 속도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이는 8월 기가 상하이의 모델 Y 생산량에 비해 상당히 증가한 수치입니다. 이때 회사는 매일 1000대의 전기 크로스오버를 생산했습니다. 회사 운영에 대해 잘 알고 있는 익명의 소식통을 인용해 이 출판물은 기가 상하이에서 테슬라의 모델 Y 생산량이 9월에 전월에 비해 효과적으로 37.5% 증가했다고 언급했습니다. 테슬라 차이나 역시 2021년 8월 모델 3를 하루 800대씩 생산했습니다. 하루 1600대의 모델 Y 생산 속도는 매우 인상적입니다. 기가 상하이 모델 3 생산 속도가 이번 달에 정체되더라도 결국 회사가 현재 하루에 약 2400대의 차량을 생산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특히 테슬라가 기가 상하이에서 모델 Y와 모델 3 라인을 계속 최적화함에 따라 이 수치는 더욱 향상될 것입니다. 중국에 기반을 둔 출판물의 정보가 정확하다면 기가 상하이 4분기에 다른 지역에 대한 테슬라의 모델 Y 공급을 강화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국 중국에 기반을 둔 테슬라 공장은 이제 회사의 주요 차량 수출 중심 역할을 합니다. 기가 상하이가 분기 첫 달에 수출에 집중하고 시설이 분기 후반에 현지 시장에 집중하면서 최근 분기에 설정되었습니다. 테슬라 차이나의 모델 Y 생산은 회사가 국제시장으로 확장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3분기가 끝나갈 무렵 기가 상하이는 이전보다 현저히 높아진 속도로 모델 3와 모델 Y를 대량 생산할 것입니다. 이것은 테슬라가 2021년 3분기를 가장 인상적인 분기로 만들고 현재까지 회사의 가장 성공적인 차량으로 모델 Y를 확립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대단한 생산량을 보여주고 있는 기가 상하이입니다. 회사의 수출 중심 역할을 제대로 하고 있네요. 앞으로 기가 베를린이 가동을 한다면 테슬라에 들어오는 수요를 어느 정도 공급으로 충족될 것이라 보고 있습니다. 중국의 여러 주요 테슬라 공급업체는 지속적인 전력 위기로 인해 생산을 일시적으로 중단했습니다. 생산 중단은 석탄 및 천연가스 가격 급등, 에너지 수요 증가, 배출량 감축을 위한 중국의 노력으로 인한 베이징의 더 엄격한 에너지 소비 정책을 준수하기 위한 회사의 노력의 일부라고 합니다. 테슬라의 중요한 기계 부품을 생산하는 폭스콘 계열사 이선 프리시전 엔지니어링은 중국 쿤산 공장의 생산을 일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중단한다고 일요일에 밝혔습니다. 회사는 생산이 중단되는 동안에도 운영을 유지하기 위해 재고를 활용할 것입니다. 우리는 고객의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주말이나 다가오는 휴일에 생산을 준비할 것으로 예상한다고 이선은 말했습니다. 또 다른 테슬라 공급업체이자 애플 아이폰 조립 작업으로 유명한 회사인 페가트론도 일요일 니케이 아시아의 쿤산과 수저우의 생산 공장이 베이징의 전력 제한을 준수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확인했습니다. 인텔, 엔비디아 및 퀄컴과 같은 회사의 여러 칩, 패키징 및 테스트 서비스 제공업체도 장수에서 며칠 동안 생산 운영을 중단하라는 통지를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지연은 이미 자동차 부문에 부담을 주고 있는 진행 중인 칩 부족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산업에너지 소비에 대한 중국의 제한은 최근 베이징이 랴오닝, 지린, 헤이룽, 장성에 집중하고 있으며 현재까지 총 전력 소비를 줄이지 못하는 상황에서 나온 것입니다. 여러 기술 회사의 주요 생산 현장이 있는 장수, 저장, 광둥과 같은 다른 지방도 산업 전력 공급에 대해 엄격한 제한을 받았습니다. 중국의 전력 제한은 지금까지 수많은 산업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반도체 산업 외에도 석탄과 철광 생산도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다음 달은 일반적으로 연중 가장 바쁜 시기이기 때문에 중국 최대 제조업체 중 일부는 4분기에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런 상황이 테슬라에게도 영향을 미칠 것 같네요. 큰 타격은 없었으면 합니다. 테슬라가 2019년 사이버트럭을 공개했을 때 CEO Elon 머스크는 무대에서 사이버트럭 침대의 탑재량을 보여주기 위해 전기 ATV인 테슬라 사이버쿼드를 가져왔을 때를 기억하십니까? 당시 테슬라가 전기 ATV를 제공할 계획인지 여부는 명확하지 않았지만 머스크는 나중에 사이버트럭 구매자를 위한 옵션이 될 것이라고 확인했습니다. 테슬라가 사이버쿼드 상표를 출원한 이후로 테슬라는 여전히 ATV를 출시할 계획인 것으로 보입니다. 신청서는 지난주에 제출되었다고 합니다. 저도 이 멋진 ATV 하나 있음 좋겠네요. <laughs> 그리고 커피 멤버십 가입해주신 모모님, 조진권님 감사합니다. 커피 잘 마시겠습니다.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은 알람 설정 꼭 전체로 바꿔놓으시길 바랍니다. 핸드폰, 컴퓨터 모두 전체로 바꿔놓으세요. 그래야 커뮤니티 멤버십 게시판 알람 제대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9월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테슬라 9월의 월봉이 기분 좋게 마무리가 되었음 좋겠네요. 우리 구독자님들 오늘 하루도 행운이 가득한 하루 되세요. 도군TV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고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